안녕하세요. 얌얌수입니다. 저희 부부는 연애 때부터 지금까지도 굉장한 애주가입니다. 둘 다 주종을 가리지 않고 좋아해서 연애할 때도 꼭 데이트 마무리에 술을 한잔 하고 헤어졌습니다. 결혼해서는 연애 때처럼 집에 가기 위한 막차 시간을 살펴가며 조마조마하지 않아도 되니 더욱 편하게 매일매일 한잔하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어렸을 때는 술을 많이 먹고 싶은 마음에 배부르면 안 되니까 안주는 거의 먹지 않고 술만 먹었는데요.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그렇게 먹으면 속도 아프고 어느 순간 내가 술을 즐기는 게 아니라 술이 나를 먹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술이 주가 되기보다 맛있는 음식과 가볍게 한 잔 곁들이는 습관으로 바꾸었습니다. 술 먹는 양을 줄이고 음식과 함께 즐기면서 천천히 먹으니 속도 편하고 다음 날에도 힘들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술과 음식이 함께하다 보니 자꾸 요리를 하면서 아, 이 음식은 소주가 딱인데 또는 막걸리가 딱인데 이렇게 그 음식과 어울리는 술부터 떠오르고 식사 메뉴가 모두 안주로 보이는 마법이 펼쳐집니다. 서로 즐겁게 식사와 한잔하면서 도란도란 대화하고 노는 건 너무 좋지만 단점이 살이 마구마구 찌는 거였습니다. 신혼 초에는 정말 신나게 매일 저녁마다 저녁밥과 한 잔씩 하다 보니 둘이 함께 점점 옆으로 옆으로 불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술을 곁들여 먹는 횟수를 줄였습니다. 평일에는 가볍게 매일, 주말에는 마음 놓고 먹던 걸 평일에 한 번, 주말에 한 번 해서 주에 최대 두 번으로 바꾸고 과음도 하지 않기로 서로 약속하며 함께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자꾸 딱 오늘까지만, 딱 한 잔만 먹을까? 이러면서 못 지킨 적도 있었지만 점점 습관이 되니까 평일에는 특별한 약속이 있지 않는 한 그냥 저녁밥은 저녁밥이고 주말에 맥주 한 잔 하는 정도로 술 먹는 횟수와 양 자체가 확 줄더라고요.
신랑과 저는 둘이 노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 재미가 술을 한잔 하기 때문에 더 재밌는 게 아닐까 했는데 술 없이도 정말 이상한 짓을 많이 하면서 재밌게 잘 놀게 되더라고요. 이상한 짓이라는 건 특별할 건 없지만 예를 들어서 정말 뜬금없이 한 명이 막춤을 추면 상대방이 더 막춤을 춘다던가 하는 그런 거요. 술이 있어도 없어도 중요한 건 함께할 때 제일 편하고 재밌다는 것 같아요. 애주가 부부의 절주하기 위한 노력의 과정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요리가 완성되어 갑니다. 오늘은 주기적으로 한 번씩 꼭 생각나는 몽글몽글한 순두부찌개와 언제 먹어도 맛있는 밑반찬인 감자볶음, 그리고 매콤한 어묵볶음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집밥 드시고 술은 조금만 드세요. 오늘도 따뜻한 저녁 밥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고 행복한 식사하세요. 얌얌.